네, 사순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라는 책을 함께 읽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1장에서부터 3장까지를 함께 읽기로 했지요. 그래서 내 이름은 푸블리우스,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다, 주의 만찬에 참여하다, 이렇게 세 가지 챕터를 이번 주에 읽게 됩니다. 오늘 저는 영상으로 이 세 가지 챕터의 내용들과 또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내용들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라는 이 책은 로버트 뱅크스라는 신약학자가 쓴 책인데요. 이 신약학자가 신약 성서를 연구하면서 초기 교회는 어떠한 모습이었을까 이것을 연구했고 이것을 책으로 썼는데 그 책이 바로 바울의 공동체 사상이라는 책입니다. 이 바울의 공동체 사상이라는 책은 IVP에서 나온 책인데 좀 더 두껍고 학술적인 책입니다. 이 학술적인 책을 일반 평신도들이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이야기로 재구성한 책이 바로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입니다. 책의 내용을 잠시 소개해드리자면 이 책의 주인공은 푸블리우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푸블리우스라는 사람이 자신의 친구인 유오디아와 글레멘드와 함께 어떤 가정의 초대를 받게 되는데 그 가정이 바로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가정이죠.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그 가정에 초대를 받아서 그곳에서 함께 기독교 공동체를 경험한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푸블리우스는 마게도니아의 빌립보 출신입니다. 빌립보는 로마 제국의 도시였는데 그래서 이 푸블리우스는 로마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푸블리우스가 먼저 이 로마 제국이 어떠한 곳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읽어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로마는 더 이상 하나의 도시가 아니라 언어와 관습과 산업이 제각각인 도시들의 복합체라고 할 수 있다. 로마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로마는 전쟁을 통해서 점점 영토를 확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인종과 또 다양한 문화를 포괄하는 거대한 제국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제국을 이루면서 그 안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그 안에서 자기들만의 다양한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었는데요. 로마 제국 안에는 다양한 공동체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상업적인 길드, 같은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길드, 그리고 생활협동조합, 그리고 철학학파, 또 종교학회, 이러한 다양한 모임들이 이 로마 제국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 기독교 공동체가 만들어졌을 때 사람들은 이 기독교 공동체를 보면서 다양한 단체들 중에 하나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단체의 성격이 매우 독특했습니다.
이 단체의 성격이 무엇이었을까? 이 단체를 유대교의 한 종파로 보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 유대교의 한 종파로 보기에는 이 교회, 이 공동체 안에는 이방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또 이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유대교적 관습에서 굉장히 자유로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공동체가 그냥 종교적인 어떤 새로운 모임인가, 새로운 종교적 모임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 기독교 공동체는 신전에서 모인 것도 아니고요. 또 정형화된 종교 형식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모임이라고 보기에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면 이 공동체가 비슷한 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길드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공동체에 모인 사람들을 보면 비슷한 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도 아니었고 심지어 신분이 다른 사람들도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업적인 길드라고 보기도 어려웠지요. 어떤 철학 학파의 일종이 아닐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철학 학파의 일종으로 보기에는 이 공동체가 학문적이지도 않았고 또 어떤 토론을 하는 모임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푸블리우스가 이 공동체에서 이 모임에 참여했을 때 이 경험이 매우 독특한 경험, 특이한 경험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푸블리우스는 이 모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먼저 이들이 모인 장소가 바로 가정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모였다는 것이지요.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성경 구절이 몇 가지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6장 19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한다. 이런 구절이 나오죠. 로마서 16장 3절에서부터 5절에 보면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서 모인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또 한 번 나오는데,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원 후 3세기까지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을 위해서 특별한 건축물이 건축되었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서 모였을까요? 이 성경 구절에 따르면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에서 모였다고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한 도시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면 그 인원이 많건 적건 간에 그 구성원의 집에서 모임을 가졌고, 이러한 모임들이 서로 왕래하면서 친교를 나누고 또 서신을 주고받았던 것 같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서 모임을 하고 있는 교회가 있고, 이러한 교회들이 아시아 곳곳에 흩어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에서 모였기 때문에 아마 이 모임에는 많은 인원이 참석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부유한 집의 가정에서는 약 35명 정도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이 가정에서 모인 공동체는 30명 내외의 인원이 모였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겠지요. 푸블리우스는 이 기독교 공동체에 참여하여서 몇 가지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는 장면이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충격을 받은 것이 바로 서로 입맞춤을 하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로마서 16장 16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거룩하게 입맞춤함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지금도 유럽이나 중동 국가를 가보면 인사를 나눌 때 서로 볼을 맞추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 신약 성경이 기록될 그 당시에도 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은 반가운 친구를 만나거나 친척을 만나거나 아니면 나에게 친절과 호의를 베푼 사람을 만날 때 입을 맞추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볼과 입을 맞추는 것이 당시에는 일상적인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푸블리우스가 놀란 것이 있죠. 그리스도인들의 입맞춤은 다른 입맞춤과 조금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종족과 다른 계층과 낯선 이들과도 서로 입맞춤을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아굴라와 유오디아가 서로 입맞추는 것을 보고 푸블리우스가 굉장히 충격을 받게 되는데, 이 두 사람이 서로 입맞춤을 하면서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이 남매와 같이 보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입맞춤을 하는 가족과 같은 공동체였다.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함께 교제를 나눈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푸블리우스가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충격을 받게 되죠. 충격을 받은 이유는 이 식사 자리를 초대한 브리스가가 푸블리우스를 가장 상석으로 인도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다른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 거의 함께 식사를 하지 않았을 뿐더러 같이 식사를 하더라도 신분에 따라서 앉는 자리가 거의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임에서는 신분을 초월해서 처음 온 사람에게 가장 상석의 자리를 안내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식사가 시작됩니다. 아굴라가 이 부인이 식탁에 차려놓은 빵 한 덩어리를 들고 감사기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이 감사기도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감사기도라는 것은요, 헬라어로 유카리스테오인데요. 이 유카리스테오라는 말에서 성찬식을 의미하는 유카리스티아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찬식의 본질은 바로 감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이 책에는 주의 만찬에 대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주의 만찬의 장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찬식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는 보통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에서 언급하신 그 말씀을 목사님이 암송해 주잖아요. 그게 재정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그 재정의 말씀을 암송하고 성찬식을 하는데, 이 책에 나오는 주의 만찬에는 그러한 특별한 순서가 없습니다.
평범한 식사를 나누지요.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찬을 나눌 때 이 제정의 말씀을 비롯한 특별한 예식 순서가 있었을까? 우리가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떠한 순서로 이 식사를 했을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식사를 목회자나 사제가 주관했다는 언급은 신약성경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식사 시간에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와 또 이 식사가 어떠한 정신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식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림과 동시에 이 공동체가 가시적인 하나됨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푸블리우스는 이 주의 만찬에 대해서 회상하기를 점잖은 의식이나 이국적인 신비주의가 아니었고 모든 것이 단순하고 굉장히 실제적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책에서 매우 논쟁이 될 수 있는 사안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성찬식을 거행할 때 침례를 받은 침례교인 이상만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지요. 그런데 푸블리우스가 함께 주의 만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푸블리우스는 침례도 받지 않았고 심지어 복음에 대해서 아직 들어보지도 못한 사람입니다. 과연 이러한 푸블리우스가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 있었을까? 이것은 굉장히 논쟁이 될 수 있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로버트 뱅크스는 이 책의 서문에서 외부인이 주의 만찬에서 배제된 채 다른 방식으로 그 모임에 참석할 수 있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뱅크스는 유월절 전례를 근거로 어린이들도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 있었음을 의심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할 때 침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 또 어린아이들을 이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 이것이 우리가 고민해 봐야 할 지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지요. 우리가 이 책을 읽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책을 읽는 이유는 초대교회 교인들이 했던 그 방식 그대로 우리가 문자적으로 따라하자라는 의미에서 이 책을 읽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교회와 또 예배는 문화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문화에 따라서 또 역사적인 배경에 따라서 예배의 형식이 계속해서 달라져 왔습니다. 우리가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했던 예배 형식을 그대로 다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통해서 초대교회 교인들이 지향했던 그 정신, 그 정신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지점은 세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환대입니다. 초대교회는 낯선 이들을 환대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사회적 신분에 상관없이 함께 주님의 만찬에 참여했고 또 서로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를 나누고 또 처음 온 푸블리우스에게 가장 좋은 자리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환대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임이 굉장히 실제적이었고 종교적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임은 사제나 목회자가 주관했던 것도 아니고 또 신학적으로 정교한 예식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이 매우 단순했고 매우 실제적이었다. 삶과 직접적인 연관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푸블리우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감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모임의 핵심은 감사 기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구원받은 우리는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메시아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주의 만찬을 통해 기념하는 것이지요. 이 감사의 표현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성찬식은 단순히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슬픈 예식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식이었고 그 감사가 바로 초대교회 예배의 핵심이었다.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네, 이렇게 1장에서부터 3장까지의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4장에서부터 6장까지의 내용을 함께 읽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